오늘 아시아 증시 안에서 유독 한국 증시 강했습니다. 뭐 섹터별로 종목별로 호재거리가 많았고 일단은 대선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시장에 녹아들고 있습니다. 내일 시장에서 어떤 섹터와 종목을 봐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결 내일의 테마 매일경제TV 주머니 김민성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도 시장에서는 조방원이 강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또 한화오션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한화오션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조선주가 워낙 잘 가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조금 다시 전이, 진입을 해본다라고 뭐가 좋을까 했을 때 조금 더디더라도 한화오션에 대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차트 한번 보여주시게 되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그동안에 대한 단기적인 조정을 맞추고 추세를 돌리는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차트가 버텨야 될 구간을 잘 버텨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방에 대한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없는 구간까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힘 있는 탄력 있는 반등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도 지속적으로 좀 좋은 리포트가 만들어지고 있고 조선은 지금 당장 팔 이유가 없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요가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좀 기대 수익률을 많이 가져갈 수가 있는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선주는 걱정할 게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증권사에서 비중 확대 의견과 함께 일제히 조선 종목들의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됐다라는 점도 잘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대결 내일의 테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알고 가야 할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네, 최근 들어서 좀 원화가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더 투자 포인트로 살려가면 좋을 거라 생각을 해서 오늘에 대한 키워드는 원화 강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원화 강세라는 큰 틀 안에서 테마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저는 항공주가 제일 먼저 떠오르기는 하는데 첫 번째 테마 무엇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원화가 강세가 된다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들이 좀 생각이 나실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좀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제가 뽑은 키워드는 첫 번째는 여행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유월 초에 또 황금 연휴가 있잖아요. 뭐 하세요, 그때?
저는 또 육아하죠.
아, 육아, 네.
<laughs>
집에서 이제 열심히 육아를 하고 비행기 타고 여행 가는 건 남의 얘기지만 우리가 또 봐야 할 여행 안에서의 이슈 뭐가 있을까요?
네, 최근 들어서 뭐 커다란 여행에 대한 모멘텀이라기보다는 업황에 대한 좀 전반적인 좋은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이라고 하면 사실 나가는 거를 이제 우리가 outbound라 얘기를 하고 들어오는 거 inbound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의 테마 주제는 약간 outbound에 대한 여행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대한 outbound 일 분기 수요만 보더라도 이제 국, 국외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칠백팔십 명을 좀 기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준, 이 수치가 팬데믹 이전 수준에 대한 구십구 점 일 퍼센트가량에 대한 회복 수준까지 올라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가장 커다란 피해를 봤었던 여행업계가 드디어 이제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회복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성장에 대한 모멘텀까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사이클이 맞물리기 시작을 하면서 유월부터는 국제선에 대한 유류, 유증 할증료가 대폭 인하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금 연휴에 맞물려서 티켓값도 싸지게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에 대한 여행 수요는 조금 더 많이 이어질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모멘텀을 본다라고 하면은 단발성이 아니라 장기적인 모멘텀까지 좀 이끌어질 수가 있고 여기에 원화까지 좀 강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저렴한 달러로 어, 좀 더 여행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전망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해외로 여행을 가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걸 이슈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여행 안에서 outbound에 우리가 집중을 해서 장점과 단점을 체크해 볼게요.
네, 여행이라고 하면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결과적으로는 업황이 회복이 되고 있다. 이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 팬데믹 현상이 만들어지고 나서 거의 어, 근처에 없어져 있는 여행사도 굉장히 많을 정도로 여행사에 대한 타격이 너무나 컸습니다. 근데 어, 그 이전 수준까지 업황 자체가 회복을 했다는 점이 가장 커다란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업황은 그만큼 회복을 했는데 주가 측면에서는 어, 이전 수준까지 회복을 하지 못했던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상승에 대한 룸이 상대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어, 유지가 되고 있는 게 여행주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인 모멘텀 측면으로 봤을 때는 어, 룸이 굉장히 많이 가져갈 수가 있고 기대 수익률을 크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굉장히 이어지고 있다. 아, 그리고 달러도 약세가 되고 있고 유가도 하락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여행 수요는 장기적인 모멘텀으로도 기대감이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게 가장 커다란 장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업황이 회복이 돼서 실적이 잘 나오면은 주가 상승을 하겠죠. 하지만 아, 여행주들이 뭐 조선이나 방산이나 원전처럼 좀 연속성 있는 주가 흐름을 보였었던 때가 있나 싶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뭐 팬데믹 이후에 여행이 부각을 받을 이슈도 사실 없었고요.
음. 네.
그리고 회복이 된다 된다야 기대감을 만들어졌는데 실질적인 실적이 찍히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좀 지속성이 좀 부족한 게 가장 커다란 단점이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럼에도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에 대한 수요, 이미 수치는 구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회복을 한 상황이고 앞으로 이 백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서 팬데믹 이후만큼의, 아, 팬데믹 이전보다도 훨씬 더 성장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좀 더 상승에 대한 트리거가 이어질 수 있을 거라 좀 바라보고 있고요. 근데 또 단점을 한 가지 보시게 되면은 최근 들어서 저희가 또 소개드렸던 주제 중에 하나가 감염병에 대한 확산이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에 대한 우려감이 다시 한번 커진다라고 하면은 여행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좀 많이 악화가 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감염병 확산에 대한 좀 피해자 중에 하나가 신혼여행을 못 갔습니다.
아,
네, 결혼하고 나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터지면서 아직까지도 신혼을 못 가고 있는 어, 신혼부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네. 저도 못 갔어요.
네.
저 결혼식 때 다 마스크 끼고 했잖아요.
어, 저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결혼이 이제 마스크 낀 세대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리스크가 다시 한번 확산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행주부터 좀 투자 심리가 많이 꺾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심리적인 위축이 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도에 결혼하셨어요?
제가 사 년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이제 코 이십 년도.
아, 그랬군요.
네.
아, 저 신혼여행을 못 갔다라는 거를 잊고 있었는데 <laughs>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테마는 여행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 테마에 맞설 다음 두 번째 테마는 무엇일까요?
네, outbound 관련해서 이제 여행을 많이 나가는 거에 대한 기대감에 대해 설명을 드렸으면 반대적으로 inbound 쪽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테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게 레저 관광 산업이 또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 좀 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 그래도 요즘에 신랑이랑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여기저기 다녀보니까 국적 불문하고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보인다.
맞습니다. 여기 어, 매일경제 방송국 앞에만 보더라도 민속촌 가시면은 중국 관광객의 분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외국인에 대한 수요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나 중국인 관광객에 대한 수요가 한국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한국 이십오 년도 예상 추정치만 하더라도 십구 년도 대비 칠 퍼센트 증가 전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여행 수요 같은 경우에는 outbound로는 구십구 점 일 퍼센트 정도 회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방한을 하는 외국인에 대한 수요는 전, 어, 팬데믹 이전보다 더 높은 수치를 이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에 들어오는 외국인에 대한 inbound에 대한 수요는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한 실적 모멘텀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카지노라든지 관광산업 이런 쪽에 대한 모멘텀이 좀 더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국에서 나가는 outbound 그리고 한국으로 들어오는 inbound 두 개 다 숫자가 너무나도 좋은데 레저 관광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으로는 뭘 봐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지금 가장 커다란 모멘텀을 이어지고 있는 게 한한령에 대한 좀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중 관계에 대한 개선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무비자 관련된 모멘텀으로 양 국가도 모두 이제 여행객에 대한 모, 어, 모멘텀을 좀 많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국인 관광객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수 경제에 대한 사이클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커다란 수혜가 이어질 수 있을 거다 좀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어, 중요한 키워드로 보고 있는 게 중국인이 한국에 얼만큼 들어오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앞으로는 중국인에 대한 수요가 한국에 좀 관광객이 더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으면서 어, 우려감보다는 기대감이 아직까지는 더 많이 남아있는 부분이 가장 커다란 장점이지 않을까 좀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음.
어, 중국뿐만 아니라 장거리 여행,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에는 오히려 팬데믹 이상으로 뭐 빠르게 어, 초과 수준으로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더 많이 들어올 전망, 그리고 장거리 여행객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inbound에 대한 모멘텀은 앞으로 더욱더 커질 전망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중국을 키워드로 잡아주셨는데 중국 단체 여행 무비자 입국이 또 칠월부터 가능하다라는 점도 여러분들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관련 있는 종목들이 저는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롯데관광개발이고 그다음에 글로벌 텍스프리가 있을 텐데 이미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서 신고가 영역이란 말이에요.
네.
좀 부담스러운 자리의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 관련주들이.
맞습니다. 이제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약간의 노이즈가 생긴다 하면은 차익 매물들이 빠르게 이어질 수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계속해서 좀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근데 그럼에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 지향성에 대한 성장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도 올랐지만 앞으로에 대한 상승 룸이 남아있는 종목은 충분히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면은 기대 수익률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도 분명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약간의 단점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내수 경제에 대한 회복 사이클이 약간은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계속해서 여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예상보다는 돈을 많이 안 쓰고 있다라는 좀 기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에 대한 내수 경제 사이클이 빠르게 풀리고 나서 그래야지만 한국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어, 내수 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 돈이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치가 조금은 delay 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점, 그래서 기대감이 먼저 올라가야 되는 점이 약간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레저 관광의 장점과 단점까지 모두 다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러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여행 대 레저 관광, 과연 김민성 매니저의 선택은 어떤 테마인가요?
어, 저는 약간 inbound, outbound냐 약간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조금 지속성으로 봤을 때는 inbound로 와서 이제 외국인들 돈을 쓰고 거기에 대한 내수 경제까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레저 관광 쪽으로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어차피 내가 해외 여행 못 가니까 <laughs> 네, 한국 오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덕이나 좀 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top pick 종목으로는 뭘 봐야 될까요?
네, 어, 오늘 또 top pick 종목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약간 스포를 당했습니다. 이제 앞 앵커님이 딱 말씀을 주셨던 종목인데 롯데관광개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롯데관광개발이요. 이미 신고가 영역이기는 한데 하나하나씩 저희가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일 분기 실적 상당히 잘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이 분기 실적이 일 분기보다 과연 숫자가 더 좋을 수 있을까? 만약에 좋다고 하면 얼마나 더 좋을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에 대한 무비자 입국 허용을 칠월부터 한다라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중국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어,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에 대한 내수 시장이 풀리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소비 심리가 한국에서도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점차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피크까지는 가지 않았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보다도 더 높은 성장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도 차트에 적용이 되면서 투자 심리는 기대감이 더 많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여주시게 되면은 지금 차트 가격대가 이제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sell-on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분기, 삼 분기는 지금보다 더 좋은 실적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시장에서 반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게 많이 떠 있는 종목을 잘 말씀을 안 드리는데 요거는 약간은 다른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 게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새로운 박스권에 진입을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하방은 약간 지지선이 짧게 잘 버텨주고 있는 구간이고 상방은 돌파한다라고 하면 크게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익비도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는 구간인 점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봉으로 봤을 때는 많이 올라 보이지만 또 월봉으로 봤었을 때는 아직까지 룸이 남아있다라고 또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전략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가격 전략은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만 이천삼백 원대 라인대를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저는 이 라인대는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거라 좀 바라보고 있으면서 이 구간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상방이 많이 열리게 되는데 어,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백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만 오천백 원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추세를 이탈하는 손절가 라인은 약간은 좀 타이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사백 원 라인 이탈하면 조금 피곤해질 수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어, 어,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카지노 비수기였던 일 분기에도 역대 최대 실적을 써낸 롯데관광개발입니다. 이 분기 실적 걱정할 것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여기에서 추가 상승 흐름 기대해보자라고 오늘 요약해보겠습니다. 무료 방송 있으시죠?
네, 오늘도 네 시 반에 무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네이버 밴드 김민성 검색하시게 되면은 무료 방송 링크 또 올려드리니까 어, 지금 같은 시장 굉장히 좀 순환 사이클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어떠한 종목을 좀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차 전지가 드디어 좀 바닥을 찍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차 전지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이클을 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네이버 밴드 공지사항 보시게 되면 또 내일의 테마이기 때문에 이 테마 속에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정리해서 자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밴드 자료도 참고해 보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이 끝난다고 해서 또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료 방송을 통해서 방송에서 못다한 얘기까지 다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결 내일의 테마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매일경제TV 김민성 주머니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